아니, 사장님 지금 무슨 말씀을...
너 알바 1시까지잖아.
아, 지금 주문이 이렇게 밀렸는데 어떻게 바로 퇴근을 해요? 아니에요.
너 다음에 카페 알바 또 있잖아. 빨리 가.
아, 카페 바로 앞이라 괜찮아요. 이것까지만 꺾고 갈게요.
근로기준법 위반이야. 얼른 가.
상관없어요. 이렇게 많은데 사장님 먼저 어떻게 감당하시려고.
여긴 나한테 맡겨두고 거기 가서 그쪽 사람들 도와.
사장님.
주휴수당 못 주는 사장이라 미안하다. 나도 어쩔 수 없었어.
아, 저 진짜 상관없다니까요.
3시간 동안 고생했다.
죄송합니다, 사장님.
내일 보자, 상해봐. 볼 수 있으면.